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 부영2차 아파트 급매가 나와서 현장을 찍으러 왔습니다. 같이 보실까요? 좀 전에 보신 곳이 현관 입구이고요. 여기 오시면 바로 화장실이 보여요. 화장실은 처음에 사용하던 그대로이고요. 또 깨끗하게 쓰신 것 같아요. 이게 벌써 92년도 완공되었는데 지금 거의 한 20년 정도 된 거죠. 깨끗하게 쓰셨고 문은 지금 필름지를 입히신 것 같아요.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요. 작은 방이에요. 작은 방. 이사 가시면서 도배하고 장판을 해놓으셨어요. 햇볕은 잘 들고요. 이 베란다입니다. 옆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셨고요. 바로 앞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요. 보시는 것처럼 결로는 없어요. 해가 잘 들어서 결로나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리고 나오셔서 이곳이 거실입니다. 옛날 구조지만 넓게 널찍널찍하게 빠졌어요. 베란다도 넓고 앞뒤 베란다 넓고요. 여기도 작은 방입니다. 앞에 베란다고요. 아까 보신 것처럼 수납장 똑같이 있고요. 여기도 해는 잘 들어옵니다. 모두 다 도배장판을 해놔서 입주 청소까지 다 싹 해놓으셔서 상태가 많이 양호합니다. 거실 지나서 앞에 베란다예요. 저 안에는 수납장이 있죠. 예전 구조지만 수납장을 만들어 놓으셨어요.
깨끗하게 사용하셨죠? 10년 이상 된 거지만 깨끗하게 사용하셨습니다. 그리고 해 잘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4층이지만 답답하지 않나요? 요 골목으로 저 끝까지 공원이 보이고요. 베란다가 막힘이 없이 뻥 뚫려 있어요. 여기 안방 베란다라 연결되어 있어요. 여기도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. 널찍하죠? 베란다가 쭉 연결이 되어 있어서 짐이 많은 집도 가능하실 거예요. 짐을 많이 수납할 수 있습니다. 넓은 거실, 그 다음에 보시는 게 싱크대. 사시면서 한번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. 예전 거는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. 싱크대가 깨끗하게 청소해 놓은 상태고요. 가스레인지. 그리고 주인분이 세심하게 신경 쓰셨어요. 새 걸로 교체해 놓고 가셨어요. 가스레인지는 안 사셔도 되고요. 이곳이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. 여기다도 넣을 수도 있고요. 김치냉장고, 냉장고, 식탁자리. 이곳은 세탁실. 앞에 베란다 세탁실이고요. 똑같이 저쪽에 작은 수납장이 있습니다. 막힘이 없을 것 같죠? 하수구에. 그리고 쭉 와서 이곳이 안방입니다. 안방 역시 널찍하게 빠졌고요. 저기 드레스룸, 예전 드레스룸. 지금은 잘 나오지만 제 수납장을 하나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. 위쪽에는 화장대를 놓고 사용할 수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안방 화장실입니다. 예전 화장실이지만 깨끗하게 청소하시고 관리를 하셔서 급매물치고는 상태가 정말 양호한 집이에요. 1억 5,500만 원에 나와 있는 집입니다. 이 드레스룸입니다. 간단한 옷가지는 이쪽에다가 넣을 수 있고요. 이쪽도 안방 베란다. 해는 잘 들어와요. 보시는 것처럼.
급매물 1억 5,500만 원에 진행 중인 아파트입니다. 오늘은 이상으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